안녕하세요, 수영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정말 애정하는 브랜드죠. 예, 옴므플리세의 셔츠 자켓을 소개해 드릴 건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제품이에요. 어, 이 제품이 지금 색감이 잘 안 담기네요. 색감이 굉장히 이쁘고 이 플리츠 원단도 굉장히 멋진데 제가 자세한 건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보시죠.
수영장.
예, 지금 이 제품이 옴므플리세의 제이씨 일일일 셔츠 자켓입니다. 사실 소개 없이 바로 구매 추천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예, 플리츠 원단 정말 섹시하지 않나요? 예, 그래도 간단한 디테일 소개해드릴게요. 예, 옴므플리세 제품답게 전면 플리츠로 디자인했습니다. 예, 색감은 보라색으로 구매를 했고요. 예, 무채색 제품들이 인기가 많은데 컬러 있는 제품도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예, 플리츠 원단에 색감이 들어가면 더욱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예, 지퍼나 단추가 아닌 버튼식으로 나와서 똑딱 한 번이면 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예, 이 제품에는 포켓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원단 특성상 잡아주질 못해서 손 넣는 정도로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특이한 디테일로는 역시 소매인데요. 옴므플리세 제품들은 소매 디테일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예, 퍼프가 들어간 것처럼 아방가르드한 느낌, 예, 절개 포인트 참 이쁩니다. 예, 이 정도면 거의 종교 수준이죠. 예, 그리고 이 자켓에는 밑단을 조일 수 있는 끈이 있어서 바람막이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옴므플리세 제품은 관리가 참 편한데요. 그냥 세탁망에 넣고 찬물 세탁하시면 끝! 어때요? 참 쉽죠? 예, 그러면 마무리 착용샷 보여드리겠습니다.
수영장.